3, 2, 1, SD. 50원이니까 D. 대군주하고 가스통하고서 한 마리 비니까 또 태어나라고 해야겠다. 아, 맞다. 아, 대군주를 CCTV로 쓰려면 지금 1시에 있겠지? 그러니까 여기 몰려있을 것 같으니까 너는, 아, 잠깐. 세 마리 일로 가고 너는 여기. 아, 연못. 연못을 안 했어. 베스핀 하나 더하고 애벌레 두 개밖에 없네. 두 마리 일로 가고, 아, 먼저 태어나는 거 아니야? 안 되겠다. 집이 다 안 되는데 먼저 태어나서 광물로 가고 이제 일로 가고 한 명은 대군주 해야 되겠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 여왕이 이게 2인분인가? 어, 그러네. 2인분. CCTV 설치했고, 이거 하나 또 있네. 그럼 너는 어디로 가냐면 여기. 바퀴.
촉촉이도 해야 되니까 두 마리 더 했으니까 촉촉이랑 2층으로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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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옥상까지 올릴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바퀴 됐다. 바퀴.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대군주, 아유, 대군주 미리 했어야 되는데. 아이, 바보. 뭐야, 방금 파란 거 뭐 보였어. 아, 일꾼. 우리 집 구경 오려고? 나와. 구경 오면은 죽여버려? 이리 가까이 와. 빨리 들어가. 죽여, 죽여. 빨리 죽여. 아, 들어가는데 너무 오래 걸려갖고. 야야야, 간다, 간다, 간다. 야, 간다. 갔어. 못 죽였다. 들어갈 때 너무 오래 걸려. 바퀴, 괴멸 두 마리. 괴멸은 두 마리만. 2층 했으니까 히드라. 히들 히들. 별장 지으러 내려와 방. 여왕 하나 더하고 히드라. 저리 저리 가. 가시도 하자. 종양 깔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군이 아! CCTV? 어머! 어머머머! 피가 한 칸밖에 없네. 어머, 얘 뭐야? 지금 우리 집 오는 거야? 어, 야야야야야. 빨리 도망가! 아이고! 아, 터졌다. 지금 우리 집 오고 있는 거구나.
수행할 수 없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려! 괴멸충 날려! 지금 한 마리 죽었네? 나 들어가는데 아, 너무 어려워. 오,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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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위하여.
그래도 쫓아냈어. 쫓아냈으면 됐지 뭐. 아, 여기 한 마리 더 태어났구나. 종양을 굴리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베스핀하고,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광내기가 없대. 밑으로 내려가시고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가시 이제 되네. 너희 밑으로 내려가고, 어디 아픈 애 없어? 너 아프구나. T. 자, 너도 한번 괴멸, 너도 괴멸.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 대군주가 필요하구나. 6마리. 6마리 일로 와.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6마리가 밤송이하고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히드라가 좀 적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가스가 3명이 안 들어갔구나. 일로 와봐. 아까 변신 못한 애가, 얘가 못했구나. 얘도 못했고. 6마리 다 됐지? 너는 거기 일단 들어가 있고.
히드라, 대군주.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너희도 일단 들어가 있고. 아까 종양 굴린 거 굴리고. 여기서 사거리 증가 업그레이드랑, 아, 이게 군락이 안 되면 못하네. 가시가 군락이 아니면, 오, 오고 있다! 오, 방금 여기서 파란 거 살짝 봤거든? 지금 없어졌지만? 공격 준비. 야, 어디가? 야야야야야, 가지마! 쟤네 지금 유인하나봐. 여기 가시도 있고 그래서 나오라고 한 것 같아.
변형 완료.
부른다고 가지 말고 사탕 준다고 하면 따라가고. 안 오는데? 어? 여기 모여있나봐. <laughs> 저기 모여있어. 안 오고. 사탕 안 줄 건가 본데? 아, 이거 뭐야? 꼴뚜기 죽었어. 가시 볼라 그랬나? 그러면 우리가 가야겠다. 가자, 얘들아. 쟤 간다. <laughs> 가서 이르겠는데? 여기지? 너 거기서 살짝 들어가. <laughs> 여기 살짝 뿌려. 아, 걸렸어. <laughs> 들어가, 이제. <laughs> 괴멸, C. 너도 C. 아이, 뒤에 있는 애들 나와봐봐. 더 안쪽으로. 거기 들어가.
아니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거기다 찌! 찌! 깨졌다. 여기 계속 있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단 올려야지. 한 단 올리는 거. 감염구덩이. 바퀴랑 다 잡았어? 그럼 나와? 아니구나. 여기 있구나. 그럼 다시 들어가. 씨. 에이, 밤송이 3마리 죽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이거 안 되지? 빨리 들어가는 거. 군락. 잠복 속도가 2초에서 1초로 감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거리 증가. 이것도 좋은데. 근데 좀 비싸다? 150원씩이나 해? 한 명 밑으로. 뭐야, 여기는 왜 이렇게 근무자가 없어?
베스핀 간헐천이 곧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숙주 한번 가자. 숙주팀 4번. 일 모여봐봐. 아, 인원이 많지가 않아서 지금 가기가 좀 그런데? 잠깐만, 아! 터졌어! 저거 그거 예언자가 광역한 거, 아유, 저거. 너 집으로 와라.
아, 다 죽어버렸네. 히드라. 군락을 올렸지? 그러면 이거를 업그레이드 둘 다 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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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되었습니다.
아, 이거? 일로와, 일로. 거기 있으니까 자꾸 맞는다. 아이고. CCTV 하다가 맞아 죽겠는데? 바퀴 조금 하고, 가시 할 사람. 너희가 가시. 이리 와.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라대. 여기 실업자 6명.
변형 완료.
벌써 다 됐어? 이거 연구가 되게 빠르다. 배밀이 한 2마리만 가자. 배밀이가 부식시켜서 좀 센 것 같아. 가시 다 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와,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지금 오고 있나 봐. 가시 빨리 와.
변형 완료.
거기 들어가고. 숙주 약간 뒤로 빠져. 뒤에 있어, 뒤에. 왔다, 기생충! 기생충의 무서움을 보여줘. 야야야, 숙주 이리 와. 숙주 뒤에 있어. 야, 쟤 어디 가냐? 뭐야? 아까부터 자꾸 가네. 아, 우리 집이 꽤 무서운가 봐. <laughs> 밤송이가 꽤 무서운가 봐. 업그레이드를 했더니 업그레이드 한 거를 제가 알까? 이게 티가 나나? 딱 봐서는 겉모습은 티가 안 나는데. 얘 아프다. 티. 아픈 애가 또 있네. 여기 너 일로 와봐. 티. 그리고 너 아픈 애, 너 비켜봐봐. 이리 와. 티. 이제 아픈 애 없지? 가자고. 땅에 들어간 친구들 나오시고요. 이동 속도는 업그레이드를 하나도 안 해서 느려. 근데 다 같이 느리니까 참 좋네. 누구는 빠르고 막 이런 거보다 같이 느리. 아이고, 들어가자. 빨리빨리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기생충 공격! 숙주 뒤로 빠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죽었어. 그래도 바퀴 조금 남았다. 아, 이제 바퀴로 하늘 공격을 못하는데. 바퀴 집으로 와라. 안 되겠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생충도 쿨 돌아갔고. 나와, 나와, 나와. 빨리 튀어. 아, 이거 참. 여기 집에 있어, 일단. 자연치유. 자연치유에 둥지를 틀어야겠구만. 저기 비행선이 너무 많아. 바퀴는 하지 말고 바퀴를 차라리 괴멸로 바꿔. 감시 하나 더 있어야겠다. 가시는 맞다. 방어하고 있어야지. 거기 들어가 있어.
자연치유가 그래도 은근히 빨리 되네. 둥지 아직 멀었어? 대군주를 좀 해야겠구나. 근데 여기 광물 먹는 친구가 하나도 없다. 여기 조금 남았는데. 다 싹 긁어먹어. 쌀 남기지 말고. 너 여기 일로 가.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됐다.
베스핀 간헐천이 고갈되었습니다.
비행이 좀 있어야겠어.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업그레이드하고. 자연치유 거의 다 됐네. 뮤탈 태어나면 가자. 땅에 있는 친구들 나오세요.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가보자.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잠깐만, 여기 있어봐봐. 어? 가스 끊겼어. 진짜 큰일 났다. 이번에 만약에 성공 못하면 그냥 끝나는 거야. 가스를 준비를 해놓고 가야 돼. 여기 또 있네? 숙주 기생충. 그 다음에 너희 들어가고. 숙주 죽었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아이, 기생충 날리긴 했는데. 뭐야? 아직 못 들어갔네? 뭐야? 다 녹았어. 아, 망했다. 진짜 망했다. <laughs> 이거. 아, 누구 지금 오겠다.
변이
왔다. 아유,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찾아주시고. 망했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약간 전투가 길어지면 망하는 것 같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항복이요, 항복, 항복이다! <laughs>